이 같은 비용 지원에도 불구하고 자진 철거에 드는 비용이 부담되거나 추가로 재산세가 오르는 등의 부작용이 있다 보니 빈집 소유자들이 선뜻 정비에 나서기를 꺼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정부와 지자체 차원의 당근책과 채찍질이 마련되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이어서 김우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빈집 정비가 쉽지 않은 건 결국 사유재산이기 때문입니다. 100㎡ 이하 소규모 주택을 철거하는 데 드는 비용은 최소 1천만 원 내외, 소유주로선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자체에서 최대 300만 원에서 500만 원에 이르는 비용을 지원한다지만 나머지 비용은 결국 고스란히 소유주의 몫입니다.
일단은 그 지원액보다 실제로 철거비가 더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각종 인허가, 해체계획서라는 제도를 또 있어가지고 신청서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비용도 좀 부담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선 자진 철거를 유도하기 위해 소유자의 세부담을 완화해주는 당근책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개정된 세종시 시세감면조례. 빈집을 철거하면 3년 동안 재산세의 절반을 경감해주고 이 토지를 공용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동의한 경우 5년 동안 재산세를 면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국 지자체 가운데 최초 사례입니다. 또 정부에서도 빈집 철거 시 세부담을 줄여주는 내용의 지방세법 시행령을 개정해 올해부터 적용하고 있습니다. 빈집을 철거하고 나면 주택이 아닌 토지로 적용돼 재산세 부담이 커지는데 이것을 완화해주기 위한 목적입니다. 정부는 이와 함께 채찍질도 병행 추진합니다. 핵심은 다음 달 3일부터 시행되는 이행강제금 부과제도입니다. 올해 초 안전사고와 범죄 발생 등이 우려되는 특정 빈집에 대해선 지자체장이 1년에 두 차례에 한해 500만 원씩 최대 1천만 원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됐습니다. 또 철거 조치 명령을 받은 소유주가 이행하지 않을 땐 강제 철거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지자체장의 권한이 강화됐습니다. 일부에선 실제 강제 이행금을 부과하고 강제 철거하긴 쉽지 않을 거란 지적이 나오지만 경각심을 갖게 하는 측면에선 일부 효과가 있을 거란 기대도 나옵니다.
안전조치나 철거 등 조치 명령을 이행하지 않은 그런 특정 빈집의 소유자에게 좀 더 1차적으로 어느 정도 경각심을 불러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행강제금의 실효성 여부를 좀 떠나서 농촌 지역에도 또 하나의 빈집 정비를 위한 이러한 수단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이행강제금과 함께 다른 나라에서 시행 중인 재산세 중과와 빈집세 도입 등 페널티 적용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제언하고 있습니다. B tv news 김우순입니다.